시간이 적이 되는 순간 길어진 전쟁의 파멸. 왜 대부분의 싸움은 질질 끌다가 망할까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래 버티면 이긴다. 끈기가 승리를 만든다. 하지만 손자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싸움이 길어지면 이긴 쪽도 반드시 망한다. 이게 바로 속전속결입니다. 빨리 끝내지 못하면 이길 수 있는 싸움도 진다는 겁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질질 끌다가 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빨리 끝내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회사 프로젝트를 떠올려 보세요. 결론은 이미 났습니다. A안으로 가야 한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회의는 계속됩니다. 한 번 더 검토해 볼까요? 혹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리스크를 좀 더 따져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납니다. 그 사이 경쟁사는 이미 제품을 출시했고 시장 상황은 바뀌었고 우리 팀은 지쳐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누가 이길까요? 아무도 이기지 못합니다. 손자는 이걸 패배의 전조라고 봤습니다. 싸움을 질질 끄는 순간 승리는 멀어진다고요. 왜 그럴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자원은 소진되고 사기는 떨어지고 변수는 늘어나고 주도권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시간은 아군이 아닙니다. 길어질수록 시간은 적이 됩니다. 전국시대 기원전 이백육십 년 진나라와 조나라가 맞붙은 장평대전 이야기입니다. 조나라는 강했습니다. 명장 염파가 이끄는 정예 부대 사십만. 처음엔 방어에 성공했어요. 그런데 염파는 신중했습니다. 진나라가 강하니 일단 버티자. 시간을 끌면서 기회를 노리자. 좋은 전략처럼 보였죠. 하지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삼 년 동안 뭐가 일어났을까요? 조나라는 병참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십만 대군을 먹이는 건 엄청난 비용이었거든요. 군심이 흔들렸습니다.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하나? 본국의 불만도 커졌습니다. 염파는 왜 싸우지 않는가? 진나라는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조나라 조정에 소문을 퍼뜨렸어요. 염파는 늙었다. 겁이 많아서 싸우지 못한다. 진짜 두려운 건 조괄이다. 조괄은 젊고 공격적인 장수였습니다. 병법책은 많이 읽었지만 실전 경험은 없었죠. 조나라 왕은 결국 염파를 교체하고 조괄을 보냈습니다. 조괄은 도착하자마자 공격 명령을 내렸어요. 우리는 삼 년이나 기다렸다. 이제 끝장을 내자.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진나라 명장 백기는 이미 함정을 파놓고 있었어요. 조괄의 군대가 돌진하자 진나라는 일부러 후퇴하면서 조나라 군을 깊숙이 유인했습니다. 그리고 포위했죠. 사십육 일 동안 포위된 조나라 군은 식량이 떨어졌고 서로를 잡아먹기 시작했고 마지막엔 사십만 대군이 항복했습니다.
백기는 항복한 사십만 명을 생매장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참혹한 학살 중 하나였죠. 조나라는 이 전투 이후 다시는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염파가 삼 년을 끌지 않고 초반에 결단을 내렸다면, 혹은 조괄이 오기 전에 전쟁을 끝냈다면 결과는 달랐을 겁니다. 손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싸움이 길어질수록 예리한 칼도 무뎌지고 강한 군대도 지친다. 이길 수 있었던 싸움도 질질 끌면 진다는 겁니다. 속전속결은 무작정 빨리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결정할 수 있을 때 결정하라. 실제 사례 하나 볼까요? 제 지인 중에 오 년차 마케터가 있었어요. 연봉 협상 시즌이 왔는데 고민이 많았대요. 지금 말하면 너무 빠른가? 성과를 더 쌓고 말해야 하나? 분위기를 봐야 하나? 결국 삼 개월을 미뤘습니다. 그 사이 회사 실적이 나빠졌고 연봉 동결이 발표됐죠. 기회의 창은 닫혔습니다. 말할 수 있었을 때 말하지 않은 겁니다. 이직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분기만 더 다니고 연말 보너스 받고 이번 프로젝트만 끝내고 이렇게 육 개월, 일 년이 지납니다. 그 사이 원하던 회사는 채용을 마감했고 본인의 커리어 타이밍도 어긋났죠. 더 심각한 건 인간관계입니다. 끝내야 할 관계를 질질 끄는 사람들 있잖아요. 조금만 더 지켜보자. 언젠가 나아지겠지. 그런데 대부분 나아지지 않습니다. 대신 서로가 더 지치고 상처만 깊어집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결정을 미루는 순간 이미 주도권은 상대에게 넘어갔다. 왜 사람들은 결정을 미룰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책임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결정하면 그 결과를 감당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회의만 하고 검토만 하고 보고만 합니다. 둘째, 실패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발목을 잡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결정을 미루면 실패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시장은 계속 변하고 경쟁자는 움직이고 내 에너지는 소진됩니다. 신중함과 우유부단함은 다릅니다. 신중함은 빠른 판단을 위한 준비이고 우유부단함은 판단을 회피하는 겁니다. 그럼 속전속결은 뭘까요? 무작정 빠르게 하는 건 아닙니다. 속전속결 무작정 빠름. 속전속결 짧은 시간에 집중된 결정. 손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쟁 준비는 길어도 좋다. 하지만 전투는 짧아야 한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준비는 조용히. 진나라가 장평대전을 이긴 이유는 뭘까요? 삼 년 동안 조용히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병참을 정비하고 함정을 파고 정보를 수집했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큰 제안을 할 거면 데이터를 모으고 반대 의견을 예상하고 대안을 준비하세요. 하지만 이건 조용히 해야 합니다. 너무 일찍 알리면 방해만 받습니다. 둘째, 실행은 단호하게. 준비가 끝났으면 망설이지 마세요. 한 번에 밀어붙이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출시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준비는 몇 년 걸렸지만 발표는 단 한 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혁명적 제품을 소개합니다. 시장에 혼란을 줄 틈도 없이 한 방에 판을 뒤집었죠. 셋째, 끝은 깔끔하게. 결정했으면 뒤돌아보지 마세요. 그래도 혹시 하는 순간 속전속결은 무너집니다. 회사 그만둔다고 결정했으면 사표를 내세요. 이직한다고 결정했으면 면접을 보세요. 프로젝트를 끝낸다고 했으면 마무리하세요. 깔끔하게 끝내야 다음이 시작됩니다. 이게 손자가 말한 속도입니다. 빠름이 아니라 집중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 미루고 있는 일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건 정말 시간이 더 필요한 일인가요? 아니면 그냥 결정이 두려운 일인가요? 답을 이미 알고 있지만 미루고 있는 일이라면 그건 결단의 문제이지 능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훌륭한 장수는 전투를 오래 끌지 않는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승산은 줄어들기 때문이다. 난세에서는 오래 버틴 사람이 아니라 빨리 끝낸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남기고 갑니다. 지금 내가 질질 끌고 있는 싸움 중에서 사실은 이미 답이 정해진 것은 무엇인가? 그걸 찾았다면 이제 끝낼 때입니다. 난세의 지혜 세 번째 이야기 속전속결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형세, 이기는 판을 먼저 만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난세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지혜가 함께하길.